나 중간장인데 왜 끝에 앉힌 거야?
어떤 거요? 아, 이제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기 아니.
약간 텃세구나, 텃세. 어? 오셨다, 오셨어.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야, 와.
아이고야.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뵙게 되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어떡해. 와, 진짜 신기해.
아.
반갑습니다.
아, 진짜 어머, 어머, 미치겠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떻게 안 떨기로 했는데 지금 어떻게, 어머, 어머.
아, 떨리세요?
네, 어머, 저 꿈꾸는 것 같아요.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예.
와,
아니, 우리 뭐 사실 김보민 씨는
네.
네.
저희들이 더 신기한.
아, 그렇죠.
진짜요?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EBS 성우이자 <laughs> 또 유튜버 쓰복만으로 활동하고 있는 성우 김보민입니다. 어머, 너무
야, 이게
너무 저기.
성우 김보민입니다. 예.
목소리가.
그 어떤 비극이 와도 감당하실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머, 언니, 그 들었어? 그거 완전 미친 여자야.
와, 진짜 좋네요.
경치야, 끝내주죠. 여기 사는 사람들이 문제지.
아니에요. 아무 일 없어요.
당신이 어떻게 알았어?
아, 지 선생님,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신가 보네요. <laughs>
암만 몸이 닳았어도
남의 가정 파탄 내는 건 나쁜 년들이 하는 짓이다.
말 조심해.
아, 근데 저는 그 얼마 전에 복면가왕 보다가
네.
네, 아, 네.
거기 자료화면으로 나오셔가지고
맞아요.
이게 성대모사 하시는 분이구나.
네.
스카이캐슬하고 지금은 이제 부부의 세계를 뭐 한 뭐 1인 몇 역을 하셔가지고 지금은 뭐 오늘 뭐 하고 이렇게 오신 겁니까?
그러니까요.
오늘은 사실 이제 제가 EBS에서 현재 인형극을 하고 있거든요. 도깨비 가족이라고. 네.
알아.
<laughs> 아세요?
알아.
아세요?
저는 왜냐면 아침에 그 어린이 방송 보는 걸 좀 좋아해서.
진짜요?
네, 거기 할아버지 뿔나는 할아버지 나오고 그 아기가 얼마 전에 에피소드 하나가 아, 뭐 있었는데 좀 봐요, 봐.
뿔이 안.
아니, 진짜.
뿔이 안.
아니, 진짜.
아니, 뿔도 안 나는데 뿔이
봐. 그 할아버지 있잖아요. 할아버지 혼자.
웬만하면 다 뿔난 할아버지 나오지. 예.
도깨비라고 해서 뿔을 다 안 나고.
나도 지금
아니.
나도 도깨비는 잘 모르겠는데.
네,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러고 있어요. 야, 제 애가 있는 사람들은 모르겠다 그러는데 자기 언제 아침에 일어났다고.
아니, 아니, 제가 요즘에 어린이 방송 엄청 많이 봐서.
아, 오히려 좀 뭐 치고 빠지는 걸 태연이가 잘하네.
많이 초조해 보이시고. <laughs> 약간 많이 초조해 보이세요.
아, 이거 여기서 잘하면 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조셉이 오늘.
태양이라는 이제 주인공 어린아이 친구를 맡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그래도 주인공 하시네요, 거기서.
아, 네, 너무 감사하게도.
아, 그러면 그 주인공 목소리 조금만 들려주실래요? 오늘 어떤 대사를 좀 하고 오셨는지.
아, 오늘이요. 사실 대사가 엄청 많았는데.
네.
그래, 나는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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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망이로 꼭 성공할 거야.
약간 이런 거.
딱이다.
네.
주인공 목소리다.
네, 엄청 개구진 그런 친구예요.
예.
지금 계속 EBS 그 프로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고양이를 부탁해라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다시 새끼들을 챙깁니다.
배부르다.
혹시 가족분들도 좀 그 봤습니까? 그 성대모사 하신 거?
다 보셨죠. 네, 일단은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약간 표현이 막 보이지 않으세요.
아, 뭐라 그러세요, 부모님께서는?
막 이렇게 막 어머 너무 잘했다 이런 느낌보다는 잘했다. 그래 잘했다. <laughs> 그래서 아빠도 그냥 열심히 해라. 응, 그래 보민아 열심히 해. 약간 요 정도세요. <laughs>
습관적으로 성대모사 하시는 분들은 얘기를 할 때도 다이나믹해.
친구예요.
아니, 저는 너무 너무 익숙하죠.
네.
저희 어머니가 성우시니까.
오늘 맞아요.
너무 익숙해요.
우리 그 어머님께서 하신 그 역할이 어떤 게 있으세요?
우리 어머니는 달려라 하니.
맞아요, 맞아요.
하니 말고 나엘이랑.
아, 나엘이.
너 정말 나왔구나. 망신당하는 게 그렇게도 소원이니? 응, 꼬마야?
아, 사실 제가 그 최수민 선생님이 하셨던 그 달려라 하니도 제가 진짜 재밌게 봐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
살짝 그냥 네, 또 이렇게 뵙게 됐으니까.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그래, 네가 하니구나. 너 어떻게 나왔니? 얘들아, 오늘 꼴찌 걱정은 없겠다. 얘가 대신해줄 거라서. 요 정도.
와, 이 대사 들어보고 이 대사 와, 나 소름 돋.
약간 막.
나 이 대사 들었어요.
얘들아, 꼴찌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얘가 해줄 테니까.
근데 저도 어렸을 때 그래서 영심이랑 달려라 하니 보면서 컸거든요.
아, 영심이.
말 걸지 말라고 했지?
아, 영심이 하셨구나.
영심이 목소리. 그리고 저기 스머프 있잖아요. 스머프.
네.
스머프가 한 100마리 나오거든요.
거기서 어떤 스머프예요?
아, 100마리 나오는데 그 잘하시는 분들은 한 5마리씩 하세요.
그래. 아, 근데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실제로 혼자서 여러 네, 다
해요?
저희 어머니가 그래서 저기 아지라에.
맞춰서
아, 아지라에.
가가멜 엄마, 뭐 화영이.
가가멜이 나타났어. 가가멜이야. 이거 어쩌면 좋아. 아우, 죄송해요, 파파스머프.
아이고 맙소사, 내 걸작품을 망쳐놨어.
게으름이, 화가. 여섯 마리 하셨네.
보민 씨도 여러 명 이렇게 하신 적이 있으세요?
저도 그렇죠. 1인 2역, 3역 할 때도 있고.
그럼 한 3명 정도 나오는 걸 한번 잠깐 부탁을 드려봐도 됩니까?
네. 3명 정도요. 그러면 제가 살짝 도라에몽을 좀 섞어서 엄마와 친구와 도라에몽의 대화를 살짝.
네, 3명 아, 예, 한번 해요.
엄마, 친구,
그거 돼요?
네.
네.
우와, 도라에몽, 이게 뭐야?
친구야, 늦었다. 학교 가야지.
아, 큰일 났다. 친구야, 빨리 도망가자. 엄마가 보시면 안 돼. 아, 큰일 났다. 친구야, 빨리 도망가자. 엄마가 보시면 안 돼.
와,
나라라, 헬리콥터.
와, 대박이다.
와, 와, 약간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요.
와, 지금 나 소름 돋았어. 아, 사실 그 오신 김에 보민 씨한테 이제 그 이 부부의 세계 한번 좀 살짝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아, 예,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 오랜만에.
저도 이거 봤지만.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약간 성대모사 메들리처럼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야, 우리가 뭐 진행하기가 너무 편하네. 예.
뭐, 아, 잠깐 웃으시면 안 돼요. <laughs>
야, 근데 이거 하자마자 똑같아.
모든 게 완벽했다. 나를 둘러싼 모두가 내 편이었다. 네가 태호한테 내가 미행한다고 문자한 것까지 전부 다. 오야, 금방 정리 안 됐어. 너네 정말 좋은 친구인가 봐. 그런 것까지 다 공유하니? 아, 그런 자식이 내 친구니? 네가 내 친구지. 어머, 진 선생님. 가정사랑병원 부원장이세요. 네. 요즘 제가 재미 좀 보고 있잖아요. 네, 선생님 꼭 놀러 오세요. 어, 다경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무슨 일? 일어나시면 여기 태어나들 나한테 관심 있어.
뭐라 그러는 거야?
좋아. 좋아. 너만 아니었으면 지수나 투자로 다경이도 다 잘 될 수 있었다고. 약간 요 정도.
아, 네.
지금 잠깐 생각났는데 이러면 이제 영철이 형이 흉내낼 일은 없겠네.
아, 못하지.
아, 그래. 그래, 그만 보자, 좀 그만 봐.
영철이가 함부로. 예.
너희가 아주 무섭게 혼내주는 거야. 알았어? 놓치지 않을 거야.
놓치지 않을,
놓치지 않을 거야.
놓치지 않을.
옛날에 그 영상도 제가 많이 참고하긴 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뭐 알바를 이제 그 콜센터도 하시고 나레이터 알바, 뭐 행사 MC도 하시고, 예, 뭐 많은 것들을 좀 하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말을 하는 이제 직업이다 보니까 이것들이 나중에 성우 공부하는 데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도움이 되겠다.
야, 대단하시네.
서비스직 자체가 저한테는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이.
아니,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성우에 도전을 하셔서 한 번에 합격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시험을 한 10번 조금 넘게 본 것 같거든요.
아, 성우 시험요?
아우, 여기도 그 드라이가 되게 힘들어요, 성우도.
네, 이제 최근 <laughs> 네, 겨우 됐어요.
그렇지, 너무 어려워.
제가 한 이제 6년 차 지망생 때 이제 EBS에 들어갔으니까.
아.
제가 예전에 지망생 때는 이제 시각장애인 낭독 봉사를 했었거든요. 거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제가 읽어드리는 소설이라든지 어떤 그런 연기를 들으시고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되게 찾아주셨거든요. 그냥 그거 자체가 좋은 거예요. 누군가 나로 인해서 웃는 거. 사실 지망생 때는 제 목소리가 제가 생각했을 땐 좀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서는 목소리가 정말 좋은 친구들도 많고 색깔이 뚜렷한 분들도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내 목소리가 너무 평범해서 안 되는 거는 아닐까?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지금에 와서 한편으론 다행이다라고 느끼는 건 내가 이렇게 성대모사를 잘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또렷한 색이 아니라 정말 약간 뭐 애매한 소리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이 소리 저 소리 좀 다양하게 좀 낼 수 있지 않았나, 오히려 지금 내 목소리가. 지금은 저의 목소리에 너무나도 만족합니다.
나
최종 면접에서 이제 심사위원분들에게 쇼핑 호스트로 본인 소개를 하고 할아버지 성대모사로 빵 터뜨렸다고.
할아버지 성대모사 너무 신기하다.
네, 이제 사실 면접을 제가 구체적으로 생각을 정말 안 하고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했었어요. 왜냐면 이미 그때쯤에는 너무 시험을 많이 봤었고 어차피 될 대로 되겠지. 근데 이제 뭐 보민 씨 자기소개 뭐 1분, 한 3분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잠깐, 자기소개? 왜 장기자랑하라는 건가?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부터 이제 바로 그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사람은 바로 EBS가 나온 최고의 스타 성우. 아, 해도 되는 건가요?
네, 하셔도 돼요.
<laughs> 김보민 씨를 소개합니다. 근데 여러분 소개하기 전에 저희가 보민 씨를 또 응원 나오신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
자, 먼저 모셔보겠습니다. 그래서 도라에몽 해가지고
아, 우리 보미 이 정도 뽑아주세요.
한 다음에 이제
아이고 그냥 어떻게 우리 집안에 그냥 이런 복덩이가 어떻게 나왔을까 몰라요. 심사위원 여러분들 우리 보민이 좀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그냥 아유 이러고 그냥.
와, 안 뽑을 수가 없다.
이러고
이게 지금 즉흥으로 하신 거잖아요.
네, 이제 그때 했었던 네, 그래서
그때 딱 생각하셔가지고.
야, 근데 저도 개그맨 시험 볼 때 저는 최종원 선생님이 심사위원이셨는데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최종원 성대모사였어요.
목소리 톤이 비슷한데?
그래서 제가 최종원 성대모사를 따라하니까 붙은 것도 있었어요, 그때. 예.
예, 최종원 선생님 오랜만에 한번 해주세요.
아, 최종원 선생님은 예전에 새 친구에 나왔던 박상면 씨가 항상 와서 아, 형 나 힘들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아저씨가 또 뭐하는 놈의 자식이야, 자식아.
예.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안녕하십니까, 최종원입니다. 이러세요. 예. 이게 제가 아는 태원 형이 오니까 막 좀 더 막 열심히 하게 되네요.
아, 재주가 많은 친구예요. 예.
이게 실제로 보니까 더 웃기네요.
그래 웃기죠.
아, 그래요? 아, 저도 너무
네.
예.
신기해요, 지금. 막 소름 돋아요.
예. 아, 저희가 뭐 공통 질문 한번 좀 드릴까요?
네네네네. 평소 나 목소리와 확 달라질 때가 있어요, 보민 씨도?
저는 KBS 15기고요. 짱구는 못 말려 짱구 엄마하고 맹구. 외화는 샤론 스톤하고 줄리아 로버츠는 100% 제가 했고, 이제 아무래도 마이크가 앞에 있으면 좀 다듬어지죠, 톤이. 그 차이지 목소리는 변하지 않아요. 행복을 전하는 유퀴즈예요. <laughs>
평소에는 이렇게 힘을 많이 들이지 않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는데 또 저는 딱 홈팀 선수만을 위해서 편파로 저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마디 한마디에 <laughs> 힘을 실어서 이야기를 하죠.
자, 오늘 경기 승리의 기쁨을 안겨다준 KT 위즈 선수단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평상시에는 저도 좀 성격이 밝은 편이라 이렇게 목소리도 커지고 뭐 빨라지고 하는데 저희 부서가 이제 마지막 끝단에서 통하는 최종 부서다 보니까 회사를 대표해서 통화한다는 마음으로 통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진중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일 오후 3시 전후로 입금 확인이 가능하시거든요. 제가 뭐 번거롭게 만들어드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님.
그냥 평소에는 이렇게 조곤조곤 얘기하다가 이제 경매하면 아무래도 이제 좀 사람들을 확 휘어잡아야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호창을 한다 그러거든요, 저희가.
평소 나 목소리와 확 달라질 때가 있어요, 보민 씨도?
이제 어디 식당이나 아니면 어디 택시 기사님을 뭐 뵙거나 이럴 때 제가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친구들이랑 말할 때는 야, 뭐 하고 뭐 하고 뭐 했어 이러는데 이제 뭐 이모님 여기 물 좀 주시겠어요? 제가 약간 아니면은 뭐 약간 아 기사님 저기 이쪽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약간 좀 <laughs> 친구들이 맨날 제가 아, 기사님 약간 이렇게 따라하더라고요. 기사님 여기로.
아니, 정확히 알죠.
아, 네.
근데 저는 몰랐는데 자꾸 제가 기사님, 기사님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네.
아니, 그게 맞아.
약간 저는 근데 친절하고 싶어.
아, 그 뭔지 알죠? 이렇게 약간 상대에게 최대한 내가 좀 예의를 갖춰서 따스한 목소리로 좀 부르고 싶을 때, 아, 네.
아니, 저 너무 알죠.
아, 호흡하나. 저는 희한하게 제 목소리가 좀 특이해서 그런지 택시, 저 요즘 택시 많이 타잖아요. 어디야 성수대교 가는데 조세호 씨? 하고. 뭐야?
아니, 태연이 목소리도 사실 한번 들어봐.
네,
맞아, 저도 많이
예.
그 목소리.
내 목소리도 그래요? 나는 좀 안 그렇지 않나?
아니지, 너무 많이 알죠.
목소리 듣고 잘 모르지 않아요, 제 목소리?
왜냐면
익숙해서 아실 거예요.
알아요?
형 목소리는 특이하지 않아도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완전 익숙하죠.
나는 특이한 목소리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한 3년을 쉬어봐 그러면.
저거는 말을 또 극단적으로 해. 내가 그랬잖아. 집에 가면 되게 찝찝하다고.
아니 3년, 5년.
저봐, 쟤는 찝찝하다니까.
왜냐면 형 한 5년 쉬어야 되는 게 계속 제 방이 나오니까.
와, 자막이 엄청 나오죠, 자막이. You kiss?
You kiss?
아, yes.
Yes.
우리 보민 씨에게 문제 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불후의 명곡에서 불후는 무슨 뜻일까요? 1번 다시 오지 않음, 2번 썩지 않음, 3번 후회 없음, 4번 마르지 않음. 마르지 않음.
정답 1번 하겠습니다.
1번.
네.
네, 자, 정답은 2번 썩지 않음입니다. 아, 이게 썩지 않음이야? 아니, 저도 다시 오지 않을.
오, 썩지 않으면 생각도 안 해. 나도 썩지 않으면
다시 오지 않을.
자, 여기서 그러나 뭐
아,
야, 오늘.
좋은 게 또 상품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네. 아, 너무 그러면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하나 뽑으세요.
아,
우리 태연 씨가 뭐 좀.
네네.
걸려라. 여기 가겠습니다.
자, 태연 씨. 예, TV, 뭐 노트북.
아, 전기로 가는 거.
예, 예, 콘센트를 꽂으면 좋아요.
예, 노트북. 아, 전기가 있는 게 좀 좋죠. 열대어 쿠션.
열대어 쿠션.
아. 열대어도 징그러워. 이거 열대어 맞아요?
우리 저기 받으신 소감을 저기 하시고 계신다.
예.
특급 쿠션이야. 감사해요.
아, 자.
감사합니다.